야곱은 생애 마지막 십칠 년을 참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죽음 같은 기근에서도 잘 보호받고 풍족하게 살았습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어렵고 힘든 삶을 사셨다고 해도 여러분의 말년은 이 야곱처럼 아름답기를 바랍니다. 잃어버렸던 자녀가 회복이 되고 또 자녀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또 여러분의 자녀가 요셉처럼 많은 사람들을 살려내는 데 쓰임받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십팔 장 삼 절 사 절을 읽겠습니다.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제 야곱이 요셉에게 마지막 유언을 하려고 일어납니다. 믿음의 사람은 벌써 유언의 내용, 내용부터 다릅니다. 야곱은 그 마지막 순간에 다른 이야기를 하지 않고 간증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자신을 어릴 때부터 어떻게 돌보아 주셨는지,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을 떠날 때 마지막 유언으로 무엇을 말하시겠습니까? 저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 자녀에게 주는 마지막 유언으로 간증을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와 함께 하셨는지 인도하셨는지를 이야기하면서 신앙의 유산을 물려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야곱은 자신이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을 만난 그때부터 인생이 바뀌었다고 고백합니다. 야곱의 인생을 해석하는 키포인트는 바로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면서부터 그의 인생에 빛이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간증의 핵심은 자기가 아니라 하나님이죠. 그래서 야곱, 야곱이 강조하는 두 단어는 전능하신 하나님과 복 주셨다입니다. 상황으로만 보면 야곱은 거의 복받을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장자권이 없었죠. 형 에서에 비해서 몸도 유약했죠. 빈털터리 도망자로 고향을 떠나서 사기꾼 같은 삼촌 라반 밑에서 얼마나 고된 인생을 살았는지 모릅니다. 조건이 불리한 게 너무 많이 있었습니다. 인생이 꼬여도 너무 꼬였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꼬인 것들을 다 풀어주셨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꼬인 인생도 풀어줄 수 있는 것이고 그런 안 좋은 환경 속에서도 우리에게 복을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인생이 잘 풀리지 않고 답답한 가운데 있습니까? 야곱의 인생을 축복의 인생으로 바꿔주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순간부터 우리 인생은 절망에서 축복으로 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야곱의 인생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인생이 그렇게 바뀐 것처럼 하나님 우리 인생도 하나님을 만나 축복받는 인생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